반갑습니다. 오로지다육의 오금입니다. 오늘 아침도 저희 오로지다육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오늘도 행복하세요. 65번입니다. 봉황옥금이고요. 이 아이도 속잎장이 이렇게 봉황처럼 오므러드는 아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8cm 나와지는 크기의 봉황옥금. 이 아이 가격 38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6번입니다. 기적마리아금이고요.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현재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8cm 나와지는 크기의 기적. 이 아이 가격 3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67번입니다. 원종 몰갱이금이고요. 지금 위에서 보시면 수영도 잘생긴 아이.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10cm 얼굴 나와지는 크기의 원종. 이 아이 가격 35,000원에 보내드릴게요. 68번입니다. 블랙 버건디금이고요. 이제 뿌리 실뿌리 터서 나온 아이고요. 사이즈는 크진 않는 아이예요. 아이 얼굴 사이즈 재면 지금 활착전 사이즈가 4.5cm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블랙 버건디금. 이 아이 가격 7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69번입니다. 몬스터 크루베금이고요. 위에서 보시는 아이 얼굴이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6.5cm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몬스터 크루베금. 이 아이 가격 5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70번입니다. 선플라워금이고요. 이 아이는 이런 노란 색감이 또 포인트인 아이. 측면에서 보는 아이 단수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10cm 가까이 이렇게 나와지는 선플라워금. 이 아이 가격 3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71번입니다. 마그마금이고요. 지금 측면에서 보는 아이 모습이고요. 색감이 지금 계절상 빠져있지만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. 위에서 보는 아이 얼굴이고요. 아이 얼굴 사이즈는 지금 9.5cm 정도 나와지는 크기의 마그마금. 이 아이 가격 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저희 오로지다육도 아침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찐문자 남겨주세요. 지금까지 오로지다육의 오금이었습니다.